이 무신일주가, 무신일주가 갑진년을 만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냐는 거지. 그럼 그 무신의 본질을 알아야 돼요. 본질. 이 신금은 지금 이제 원숭이죠, 원숭이. 원숭이가 되고 신중 임은 또 이게, 이게 재물을 대표하죠. 재물을 대표하고 또 신금은 시신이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나타내죠. 그래서 이 무신의 대표를 이게 제조 공장이라 그래요. 끊임없이 뭘 만들어내는 재주가 뛰어납니다. 이 무신이. 그래서 우리가 삼성의 초대 회장이 그 이병철 회장이에요. 이병철 회장이 여기 무신일주였죠. 예? 자, 또 그러면 이 무신을 얘기할 때 요 신금은 우리가 이게 샘물을 나타내, 샘물. 큰 산, 큰 산에서 끊임없이 솟아나오는 샘물을 나타냅니다. 샘물은 끊임없이 솟아나, 솟아나오잖아요. 샘물은 우리가 퍼먹으면 퍼먹을수록 더 좋죠. 그래서 무신들은 끊임없이 뭐 발명하고 뭐 제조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내보내야 됩니다. 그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이 무신이 그러면 갑진년에는 어떡하냐는 거죠. 그럼 항상 이 무신이 갑진년과 나하고 밀접한 관련성을 가졌을 때 뭘 만들어내, 뭘 만들어내고 뭐 일이 된다고 그랬죠. 여기서 관련성, 요 신과 진이 요 관련성이거든요. 신진의 관련성은 관련성이 그렇게 아주 밀접하지는 않아요. 그냥 약간의 관련성. 다시 말하면 관련성이 제삼자로 인한 관련성, 제삼자의 관련성, 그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이 무신은 진을 만나면 요 진 중에 자를 끌어내는 겁니다. 어, 그러면은 주변에 바로 직접적인 관련성이 아니라 제삼자의 관련성으로 인해서 내가 취직을 하고, 제삼자의 관련성으로 인해서 내가 연애도 하고, 제삼자의 관련성으로 인해서 내가 사업을 확대하기도 하는 그런 기회라는 거지. 자, 그럼 이제 세부적으로 직장 다닌 사람은 갑진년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겠냐는 거지. 직장 다닌 사람은. 자, 예? 요 진은 내 돈의 창고를 나타냅니다. 그러면, 그럼 여기서 나하고 관련, 그럼 요 마찬가지야. 승진하는데 본인하고 직접 관련성이 아닌, 아니면은 그지? 제삼자의 관련성. 뭔가 밀접한 사람이 아니고 우회적으로, 우회적인 제삼자의 관련성으로 인해서 내가 기본적으로 돈을 관리할 수 있는, 그래요? 아니면 주로 요런 재무 파트라든지 그런 거 자금을 관리하라든지 뭐 그런 쪽으로 막 승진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입니다. 자, 자, 또 하나는, 또 하나는 그 말은 내가 월급이 증가되기도 하는, 할 것이고요. 어.
자, 또 하나는 이 신금이란 것은 이 금이기 때문에, 금이기 때문에 이 법을 집행하는 그런 상황을 나타냅니다. 법을 집행하는 거. 그래서 아무래도 갑진년, 요, 요 편관은 또 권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그러면 무신일주 갑진년에 이런, 이런 금융감독이라든지 돈을 관리하는 그런 부서에 종사하고 있는 사람이라 그러면은 내가 높은 집 올라가서 내가 권력을 휘두를 수 있는 그런 때가 됩니다. 그런 때가 되는데 제삼자로 인한 그런 때라는 거지. 예. 자, 그래서 이런 기회를 잡으라는 거지. 그, 그 말은 내 친구의 지인을 통해서 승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나타냅니다. 그런 기회를 놓치지 말자라는 거지. 그 친구의 지인을 의심하지 말자는, 의심하지 말고 그걸 받아들이라는 겁니다. 그거. 자, 그럼 이제 그 연애 문제를 보면은, 자, 여자 입장에서 어떨까라고 물으면, 여자 입장에서는 여기는, 자, 요 갑목을 우리 남자라면 남자. 남자가 신진합을 해서 내 남자가 일지는 내 남편 자리죠. 내 남편 자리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그럼 여자는 이 재고를 차고 있는 음, 남자가 나한테 들어온다는 거지. 들어왔을 때도 그러면 내가 남자를 만나는데 그것도 뭐 내 친구, 내 여자친구의 소개로 온다든지, 그지? 아니? 아니면 제삼자의 소개로 인해서 기본적으로 힘 있는 남자, 돈 있는 남자, 그런 남자와 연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고, 또 더 좋으면 내가 결혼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된다라고. 그러나 이 관련성이 아주 밀접하지 않기 때문에 결혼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잡으면 됩니다. 한 육, 육십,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자, 남자는 어떨까요? 남자. 남자는 요 신 자체를 내 여자로 봅니다. 내, 이, 내 여자 자리에 여자가 앉아 있음을 나타내요. 그럼 요 신이 움직이면 된다는 거지. 진이 오니까 요 신이 움직이게 한다는 거지. 움직이는데 확실한 움직임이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남자 입장에서 여자를 만나면 결혼할까 말까, 결혼해도 말, 결혼해도 될까 말까, 그런 마음이라는 거지. 또 여자가 오더라도 바로 내가 직접 여자를 만나서 데이트하는 게 아니고 제 다른 사람의 소개로 인한 그런 여자의 만남일 확률이 있다라고. 자, 자, 그래서 이 무신일주는 주변 상황을 봤어. 아, 이 여자가 좋다. 아니면 이 남자 좋다. 라고 판단되면은 그냥, 그지? 이 데이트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결혼까지 들어가자는 거지. 뭐.
자, 그러면 사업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라고. 이 무신의 본질은 사업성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무신일주 이 본질이, 무신의 본질이. 사업하는 사람 어때요? 그러면 또 다른 사람의 그 제삼자라든지 이런 대기업을 통해서 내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그래서 무, 무신일주는 갑진년에 내 재를 증가시킬 수 있는 그런 때가 된다라고. 그래서, 그래서 뭐 대기업과 나하고 직접 다이렉, 다이렉트로 만난 그런 기회가 아니고 제삼자로 인한 거예요. 우연히 내가 좋은 기회를 포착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기회라, 그런 기회. 자, 그래서 무신일주는 갑진년에 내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이렇게 봅니다. 의외로, 의외로 아마 제 친구의 친구의 도움으로 이런, 이런 대기업의 대기업의 하청을 받아서 내가, 내가 큰 내가 이런 생산품을 음, 창출해낼 수 있는 거예요. 돈을 벌 수 있는 아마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무신일주 괜찮죠?